자, 마지막으로 이제 역행렬과 scaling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역행렬이라는 거는, 그쵸, 우리가 어떤 두 행렬을 곱했을 때 identity matrix가 되면은 그거를 역행렬이라고, 둘 중에 하나가 다른 하나의 역행렬이라고 얘기를 하죠. 요거는 이제 수학적인 정의고, 우리가 이 변환에 대해서 역행렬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먼저 translation을 생각을 해보세요. Translation이라는 거는 어떤 점을 dx, dy, dz만큼 이동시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다른 행렬을 한 번 더 곱했을 때 identity가 된다는 거는 의미적으로 어떤 점을 이동시키고 다시 이동시켰을 때 원래 자리로 돌아온다는 걸 의미를 하죠. 그 얘기는 이렇게 움직이는 행렬이 요놈이라면 이렇게 움직이는 행렬은 마이너스 dx, 마이너스 dy, 마이너스 dz만큼 이동을 하는 요 행렬이어야 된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얘네 둘이 서로가 역행렬 관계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도 얘네 두 행렬을 곱했을 때 identity matrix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응? 아, 예, 밑에 써 있네요. 이렇게 돼 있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scaling도 우리가 이런 비율만큼 크게 만드는 매트릭스가 있다면 그런 비율만큼 다시 작게 만들거나 뭐 반대로 작은 거였으면 커지겠죠. 그렇게 관계를 이루어지는 행렬이 각 scaling matrix의 inverse matrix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diagonal들이 저 scaling한 계수들의 역수가 되면 얘네 둘이 서로 역행렬의 관계를 가지게 돼요. 마찬가지로 얘네 둘이 곱해서 identity가 되는지 한번 보시면 좋고요. 중요한 건 항상 로테이션이 되게 중요한데 inverse rotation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아까 보셨지만은 rotation matrix를 어떻게 새로 정의를 할 수가 있냐면 축을, 세 개의 축을 회전을 시켰을 때 그 회전시킨 결과 U, V, N이 각각 column을 이루는 이 행렬을 회전 행렬로 새롭게 정의를 할 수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UVN이 사실은 임의의 벡터처럼 얘기를 했지만은 사실은 UVN은 object space의 basis를 이루는 벡터였죠. 그리고 걔네들은 당연히 길이가 1인 유닛 벡터로 정의를 합니다. 그리고 세 개가 직교를 한다는 것은 뭐 계속 보여드렸었죠. 그래서 사실은 저 UVN 세 개가 standard가 아니죠. Orthogonal basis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Orthogonal basis가 뭔지, orthonormal이죠. 길이가 1이니까 orthonormal basis가 뭔지 헷갈리시면 지난 시간 Math Basics 강의 자료 가서 다시 보시면 되고, orthonormal basis를 이루는 벡터들의 특징도 그 강의 자료에서 얘기를 했었죠. 뭐냐? 일단 길이가 1이니까 dot product는 1이 되고, 그 다음에 서로 직교하기 때문에 서로 다른 축 길이의 dot product는 값이 0이 돼요. 자, 얘를 R과 R transpose를 곱해봅시다. 자, R transpose는 당연히 얘네들을 이렇게 뭐 이렇게 있으면 좀 애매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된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U가 V가 N이 이렇게 오는 거죠. 이 두 행렬을 곱해보면 결과가 이렇게 됩니다. 자, 얘랑 얘랑 곱한 게 첫 번째 요소가 될 텐데 뭐예요? UX 곱하기 UX 플러스 UI 플러스 곱하기 UI 플러스 UZ 곱하기 UZ는 두 개 dot product죠. 얘는 뭐예요? 1이고 두 번째는 얘랑 얘랑 곱하는 건데 걔는 그 뭐냐면 U 벡터하고 V 벡터의 dot product입니다. 0이죠. 쭉쭉쭉 가보면 결과적으로 identity matrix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거고, 그 얘기는 뭐냐? 결국에 orthonormal basis로 구성되어 있는 그 회전행렬은 transpose가 곧 역행렬이다 라는 법칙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rotation matrix의 역행렬은 transpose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거는 사실 그쵸, 요 orthonormal basis를 이루는 벡터들을 우리가 요 각각의 행 또는 열이죠. 열로 배치를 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요거 선형대수 때 orthonormal matrix 라고도 얘기를 하죠. Orthonormal matrix, orthogonal matrix였나? 아무튼 그 매트릭스의 역행렬은 transpose다 라는 거 저는 배웠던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배우셨는지 모르겠는데 안 배우셨으면 혹시 이 기회를 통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법칙을 통해서 그래요. Inverse rotation은 이렇게 transpose를 하면 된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아까 그 축을 가지고 설명한 거를 기준으로 다시 보자면 지금 이렇게 처음에 object space랑 world space랑 같이 이렇게 겹쳐 있다가 물체를 Y 방향으로 90도만큼 회전시켰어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이렇게 object space 축이 변한 U, V, N 벡터가 이 회전 행렬의 각각의 열을 이룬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 숫자를 보면 이렇게 되고요. 얘를 다시 이렇게 원래대로 돌리려면은 역행렬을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 역행렬을 복잡하게 계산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단지 얘를 transpose 시키면은 요런 행렬이 나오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Y 방향으로 마이너스 90도만큼 회전을 한 행렬이랑 사실은 똑같아요. 그리고 그게 곧 역행렬이고 그게 곧 transpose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Y축에 대한 회전에만 적용이 되는 건 당연히 아니고 앞에서도 보셨겠지만 우리가 어떤 임의의 축에 대해서 회전을 수행을 했을 때 그렇게 결과적으로 나온 요 U, V, N 벡터를 각각 열에 놓게 되면은 그게 바로 이 물체를 이렇게 회전하는 회전 행렬을 바로 얻을 수가 있는데, 걔 역행렬은 뭐냐? 다시 이 열들을 행으로 놓은 요 행렬, 즉 R의 transpose가 R의 inverse와 같게 된다는 겁니다. 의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사실 요 UVN을 다시 E1, E2, E3로 변환시켜주는 요런 행렬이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강의 자료는 여기서 애매하게 끝나버리죠. 되게 수학 얘기만 하다가 끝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게 다예요. 예. 이 world 변환이라는 거는 이것만 이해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뭐 다시 이걸로 가서 보시면은 끈 게 많아서 헷갈리네요. 얘를 켜야 되고 vertex 켜야 되죠. 다시 회전은 0, 0, 0으로 두고 이것도 킵시다. 자, 이렇게 돼 있었죠. 이거 지금 이 빨간 점이 local object space에서는 0,5,0이고 world space에서 지금은 이동, 회전, scaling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자, 이 물체를 우리가 world 공간상에 이렇게 이만큼 가서 배치를 시켜 놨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원래 우리가 데이터로 가지고 있는 점은 요 점인데 이 물체를 world 공간상 이만큼 떨어뜨려 놨으면 요 점의 좌표가 뭐가 되는지를 계산을 하는 거죠. 당연히 이거는 여러분들도 쉽게 알 수 있어요. 당연히 이만큼 더하면 된다는 거. 근데 얘를 우리가 배운 내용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뭐냐면 object 공간상에서 0, 0.5, 0인 점을 homogeneous coordinate를 사용해야겠죠. 이거 점을 translation matrix 뭐야, 1, 0, 0 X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을 했죠. 0, 1, 0 Y 방향으로는 이동 안 했고 0, 0, 1 Z 방향으로 이동을 안 했어요. 그 다음에 homogeneous coordinate니까 이렇게 추가를 시켜주고 계산해보면 얘가 바로 2, 0.5, 0, 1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어차피 지금 1이니까 이 세 개를 취하게 되면 2, 0.5, 0이 바로 world 공간상에서 저 vertex의 Cartesian coordinate가 되는 거죠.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자, 회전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얘를 구라서 잘 안 보이지만 뭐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회전을 했다 치죠. 막 이렇게 회전을 해서 여기다 놨어요. 그러면은 이 vertex가 어느 점에 오게 되냐? 아까 우리가 이만큼 translation 하고 나서 제가 임의로 X방향, Y방향, Z방향으로 이만큼씩 회전을 시켰죠. 그러면은 translation matrix, 그러니까 저 vertex에 translation matrix 곱하고 rotation matrix를 그 다음에 곱하게 되면 사실은 이제 Unity에서 X, Y, Z 순서인지 모르겠는데 좀 더 나누게 되면 이제 이런 순서가 되겠죠. 요거를 계산을 하게 되면은 world 좌표 지금 좀 잘렸는데 뭐 0.3, 0.3, 0.3 요런 거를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라고 얘기를 하면은 조금 그렇고, 사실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vertex shader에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처음에 모델링을 했을 때 빨간색 구가 0, 0.5, 0이라는 정보밖에 없는데 얘를 world 공간상에 요만큼 이동시키고 요만큼 로테이션 시키면은 점이 어디에 위치하게 되는가를 우리가 vertex shader에서 계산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짜야 된다는 겁니다. 그 프로그램에서 뭘 해야 되냐면 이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계산 과정을 바로 우리가 world transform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걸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어요. 이번 장에서 전체적으로 얘기를 하고자 하는 큰 목표는 그거고, 그 사이에 우리가 이런 계산을 행렬 곱으로 하기 위해서 homogeneous coordinate로 사용도 하고 rotation matrix의 특성이 뭔가도 살펴보고 얘네들이 곱해졌을 때 나오는 이 전체 하나의 매트릭스를 L하고 T로 구분을 해서 LT 매트릭스 두 개의 곱으로 나눠서 바꾸는 걸로 뭐 치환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사실 이런 애들은 지금 여기서는 직접적으로 활용을 하진 않을 거고 다음에 활용을 할 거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알아두셔야 나중에 이 다음에 나오는 view matrix, projection matrix도 무리 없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그래도 일단은 사실은 제일 처음 얘기했던 우리가 world transform을 통해서 하는 게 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 여러 번 반복해서 말하지만 걔가 하는 건 뭐냐면 원래 object 공간상에 있던 이런 좌표를 이 world 공간상의 좌표로 변환을 시켜주는 거다. 왜? 이 object space 상에서의 점의 좌표는 공이 몇 개건 다 같을 수밖에 없다. 몇 개건 어디에 있건. 하지만 이렇게 여러 개를 배치를 시켜주려고 치면은 world 공간상의 좌표는 달라야 되기 때문에 그 계산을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shader에 알려줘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모르시겠으면 질문하시고요. 네, 그래서 이 world transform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코드 내용을 조금 더 진행을 해볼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드에 대해서 약간 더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